대한민국 레슬링의 미래 민승규!
고등학교 3학년 민승규라고 합니다.
보입니까 <laughs> 여러분들? 자, 하나, 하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기억 속에 길이 길이 남고 싶은 남자 MC 조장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제52회 전국 소년체육대회가 울산에서 개최가 됩니다. 자, 오늘 드디어 마지막 선수를 만나볼 건데요. 저는 이 선수를 감히 헐크라고 표현하고 싶네요. 대한민국 레슬링의 미래 민승규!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스포츠과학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 3학년 민승규라고 합니다.
아니, 혹시 실례지만 뒤로 한번 돌아봐 주실 수 있어요? 보입니까 <laughs> 여러분들? 야, 이거 벽이다, 벽. 완전 벽이에요. 자, 일단은 민승규 선수 제 103회 전국체전에서 무려 2관왕을 차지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관문 3대 몇을 칠 수 있는지 체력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하나, 둘, 셋. 너무 맛있는데? 아, 아, 오, 야, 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
근력을 키우는 체력 단련실입니다.
사실 지금 시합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저희가 너무 무리해서 무게를 들면 사실 부상의 위험도 있고 해서 3대 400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네.
그러면은 바로 벤치프레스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kg 누군가에게는 꿈의 무게거든요. 쉽지 않을 텐데 도전 외치시고 들어주시죠.
도전!
도전! 너무 간단하게 <laughs> 성공! 자, 이번에는 스쿼트! 이거 몇 킬로예요?
140kg.
와, 140kg면 제가 두 명입니다, 여러분들.
도전!
간단하게 들었습니다. 마치 책가방 들듯이 거뜬하게 <laughs> 들어버렸습니다. 3대 400의 마지막 도전. 데드리프트입니다. 와우. 요거는 몇 킬로예요, 그러면?
160kg.
160kg.
혹시 그런 의심을 품을 수 있습니다. 이거 160이 아닐 수도 있다.
네.
그래서 제가 들어봅니다. 아! 와! 3대 400 도전 성공입니다. 대단합니다. 벤치프레스는 평소에 하지도 않는 운동이라고 하던데 안에서 100kg.
네.
<laughs> 힘이 장사네요, 진짜. 힘을 어떻게 좀 몇 퍼센트 정도 쓴 것 같아요?
한 20% 30% 정도.
20%, 30%. 자, 나머지 70%를 저희가 빼먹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3대 400 이상을 할 수 있는 괴물 민승규 선수의 걸맞는 미션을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 저희 앞에는 오동통한 <laughs> 수박이 하나 있는데 이 수박을 팔 힘으로 부셔버릴 거예요. 박살을 내야 됩니다. 하실 수 있겠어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제가 들었을 때 모습이랑 민승규 선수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이거 왜 이렇게 오렌지 같니? <laughs> 왜 이렇게 아기자기한 거야? 하실 수 있겠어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시작! 하야! 오! 자, 분명히 할 수 있다고 자신감을 내비쳤거든요. 하야! 와! 와! <laughs> 자, 마지막! 야! 힘을 넣어서! 아!
아, 빡세네.
아, 힘드네. <laughs> 자, 어떻습니까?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좀 창피합니다.
여러분, 이거 창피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거 UFC 선수 김동현 선수도 사실 실패한 미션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편집 가능하죠? <laughs> 예, 편집. 하지만 놀라지 마십시오. 이것은 본 미션이 아니었습니다. <laughs> 푸짐한 선물이 걸려있는 본격적인 미션 하러 이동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인 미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자, 지금 제 좌측에 보면 굉장히 착한 친구 3명이 와 있습니다. 자, 이 친구들 제가 왜 불렀을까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죠. 자, 바로 우리 승규 선수와 함께 3대1 줄다리기를 시작하기 위해서 이 세 분을 모셨습니다. 와우! 후후! 미션 시작! 아! 자, 지금부터 푸짐한 선물이 걸려있는 민승규 선수의 본격적인 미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떨립니다.
끌 수 있을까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죠? 수박도 깰 수 있다고 했다가 못 깼거든요. 한 명씩 한 명씩 추가가 될 겁니다. 처음에는 한 명, 그 다음에 두 명, 마지막에 세 명의 친구를 끌 수 있을지. 시작!
와, 잠깐만, 잠깐만.
와, 잠깐만, 잠깐만.
이거 너무 너무 매가리 없이 끌려가는데, 너무 힘없이 끌려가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지, 보고 있을 수 없지. 친구 한 명 더 투입. 준비하시고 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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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이거 시골에서 본 것 같아요. 민승규 선수 대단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도전 3명 투입돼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위치로. 자, 마지막 세 번째 친구 입장. 준비하시고요. 시.
어?
오!
어?
오!
어?
오! 페이크다! 오! 오! 짜! 짜! 야! 자, 이렇게 해서 민승규 선수의 도전 성공! 마치 한 마리의 성난 황소를 보는 듯한 엄청난 힘을 저희는 느꼈습니다. 너무나 쉽게, 너무나 이지하게 세 명까지 모두 끌어냈습니다. 성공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자, 그럼 저희가 약속대로 선물 치킨 10마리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자, 받아주시고요. 혹시 누구랑 먹을 거예요?
레슬링부 애들끼리 먹겠습니다.
아, 그래도 오늘 혹시 이 세 친구가 도와줬는데 저 친구들한테 한 3마리 나눠줄 생각은? 그래요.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아, 우리 열심히 또 도와준, 촬영을 도와준 세 친구에게 저희가 수박이 있어요. 이 수박을 <laughs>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박 입장. 네, 아, 요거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하나 받아주세요. 네. 자, 그리고 오늘 세 친구도 같이 촬영에 임해주셨는데 어떠셨는지.
너무 힘이 세서 날아간 줄 알았어요.
좋은 추억 만든 것 같아서 좋아요.
날라갔어요.
자, 이제 5월 27일부터 전국에 정말 많은 선수들이 정말 최고의 성적을 내기 위해서, 결과를 내기 위해서 울산을 찾아줄 겁니다. 그 많은 선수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열심히 한 만큼 성적을 내고 다치지 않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울산에 오셔서 정말 최고의 기록, 최고의 성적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52회 전국 소년체육대회 파이팅!